혹시 아침 식사 제대로 차려 드시나요? 오늘 아침 공복에는 어떤 음식으로 아침을 시작하셨나요? 혹시 아침 식사보다 저녁 야식을 더 자주 챙겨 드시는 건 아닌가요? 최근에 나온 기사에 따르면 국내 성인 중에 주 오 일 이상 아침 식사를 하는 비율은 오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거하게 한상 차려 먹는 것은 부담스럽겠지만 건강을 위해 아침 식사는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공복에 섭취하는 음식은 우리의 건강과 체중관리, 혈당관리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바쁜 아침 밥국 반찬까지 준비해서 먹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침을 먹더라도 간단한 음식으로 아침을 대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아침 공복에 엄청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추천 음식은 물입니다. 물은 음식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기상 직후에는 일단 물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공복에는 자극이 덜한 미지근한 물이 좋으며 요즘은 레몬을 잘라서 물에 섞어 마시는 레몬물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는 동안 수분 부족에 시달린 혈액은 끈끈해져 심장병, 뇌졸중 등 혈관질환이 악화할 수 있습니다. 새벽이나 이른 아침에 돌연사가 많은 것은 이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축 처진 신진대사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도 아침 공복에는 물부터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공복에 좋은 음식은 자극적이지 않고 단백질 등 영양소가 풍부한 달걀입니다. 특히 달걀과 감자를 함께 섭취하면 서로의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어 좋은 아침 식사 궁합이 됩니다. 달걀과 감자의 궁합은 올해 백삼 세인 김영석 연세대학교 명예교수의 아침 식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김 교수는 반숙 형태의 달걀과 삶은 감자를 토스트와 함께 번갈아 섭취한다고 합니다. 아침 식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복에 위를 자극하지 않는 부담 없는 식재료를 고르는 것입니다. 우선 달걀과 감자는 모두 위에 자극을 주지 않는 식재료입니다. 특히 감자는 위염증이나 위궤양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감자 대신 고구마를 아침 식사로 먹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고구마는 오히려 탄닌 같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위벽을 자극해 배가 아프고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공복에 좋은 음식은 간단한 과일, 특히 사과입니다. 사과는 섬유질의 종류인 펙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공복에 사과를 먹으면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혈관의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혈관을 막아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도 있는데요. 사과의 펙틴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과가 자연 과당을 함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한 알씩 먹으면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약 일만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사과를 규칙적으로 먹었더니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제이형 당뇨병에 걸릴 가능성이 적었습니다. 공복 사과는 또한 장 건강과 변비에 좋고 항산화 그리고 노화 방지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추천드리는 음식은 호두, 땅콩, 잣 등의 간단한 견과류입니다. 공복에 간단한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좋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와 함께 아몬드, 호두, 땅콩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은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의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에너지를 공급하면서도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견과류를 꾸준히 먹으면 혈액 속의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이가 풍부해 머리털 건강, 탈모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몸의 세포막을 보호하고 피부를 탄력 있게 해줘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복에는 단백질과 유산균을 함유한 플레인 요거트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플레인 요거트는 칼로리가 낮고 쉽게 포만감을 안겨주기에 다이어트 식품으로 제격입니다. 설탕이 많이 함유된 요거트보다는 설탕이 적게 함유된 제품을 선택하면 더욱더 좋겠죠. 이에 간식으로 섭취해줘도 좋고 과일과 견과류 등을 곁들여 식사 대용으로 섭취해줘도 손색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플레인 요거트의 단백질과 비타민 비는 거친 피부 표면을 매끄럽게 가꿔주고 각질을 관리해줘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줍니다. 요거트는 소화를 돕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며 에너지를 공급하여 영양을 채우기 때문에 특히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이제 공복에 좋은 음식에 대해 알게 되었는데요. 재미있고 유익하셨나요? 공복 시간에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선택할 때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식이 요구 사항도 고려해주세요. 그럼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